안녕하세요. 한국어로 이야기 나누는 한국어 팟캐스트 속닥복닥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의 한국어 선생님 리나예요. 네, 요즘 날씨가 장난 아니게 더운데 다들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한국은 요즘 역대급 더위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역대급이라는 건 역사에 쓰인 이후부터 지금까지 중에 최고라는 거예요. 그 정도 급으로 지금 덥기 때문에 역대급으로 덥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거 역대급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할 때 이게 진짜로 역사상 처음이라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대단하다는 걸 말하고 싶을 때 좀 오버해서 역대급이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오버가 아니라 진짜로 역대급으로 덥습니다. 아, 더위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요즘 저도 계속 에어컨을 켜고 있습니다. 에어컨비 아끼려고 했다가 괜히 몸이 아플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열 때문에 몸이 아플 때 한국에서는 열사병이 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에어컨비 아끼려고 하다가 괜히 열사병이 오면 병원비가 더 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건강이 최고니까 에어컨 켜고 시원하게 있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한국에 계신데 지금 유학생이라서 혼자 자취하면서 에어컨을 켜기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근처에 구청이나 도서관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런 곳에서 24시간 에어컨을 풀가동을 하기도 하거든요. 계속 틀어놓는 걸 풀가동한다 라고 말을 하는데 이런 곳을 무더위 쉼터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무더위 쉼터 검색해서 근처에 가서 그런 곳에서 과제를 하거나 할 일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 이번 여름도 무탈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저번 주에는 장마 이야기를 했었죠. 사실 장마 이야기를 하면서 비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하고 싶었어요. 비도 종류가 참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래서 비와 관련된 단어나 표현들도 좀 알려드린 다음에 이런 다양한 비 중에서 장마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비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것도 꽤 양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비 이야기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이 에피소드에서 제가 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비도 많이 내리는 비도 있고 잠깐만 내리는 비도 있고 약하게 내리는 비도 있고 참 다양하게 있죠. 그래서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잔말 말고 바로 오늘 에피소드 시작해볼까요? 먼저 제일 흔한 비는 소나기입니다. 소나기는 갑자기 확 내렸다가 금방 그쳐버리는 비예요. 소나기를 내려주는 구름이 아주 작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소나기는 이 동네에서는 내리는데 바로 옆 동네에서는 내리지 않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기예보에서 소나기가 내릴 수 있다고 이야기하면 우산을 챙겨 나가는 게 좋아요. 이럴 때에는 비가 잠깐만 오니까 크고 긴 우산보다는 작고 가벼운 우산이 좋겠죠? 이런 걸 챙겨 나가면 갑작스러운 소나기를 맞아도 이 우산을 쓸 수가 있으니까 작은 가벼운 우산 같은 거 하나쯤 가지고 있는 게 좋죠. 어쨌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소나기가 이렇게 막 내렸다가 금방 그쳐버리니까 굉장히 강렬한 경험을 하거나 짧은 경험을 했을 때 소나기 같은 경험을 했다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특히나 짧고 강렬한 사랑을 하고 끝냈을 때, 그럴 때 이걸 소나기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많은 작가나 가수들이 어떤 글을 쓰거나 노래를 낼 때 소나기를 소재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얼마 전에 흥행했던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의 OST 중에도 소나기라는 제목의 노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예전에 제가 좋아했던 노래인데 용준형이라는 가수가 냈던 소나기라는 제목의 노래도 있습니다. 강렬했던 그 짧은 사랑을 소나기에 딱 적절하게 빗댔어요. 가사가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꽤 많이 들었었는데 여러분들도 여유가 되면 한번 찾아서 들어보세요. 제가 여기에서 들려드리고 싶은데 아쉽게도 저작권 때문에 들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기억이 나면 <laughs> 밑에 링크 달아놓을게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초등학생 때 배우는 정말 유명한 소나기라는 제목의 소설이 있어요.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오기 때문에 이건 모든 한국인들이 다 초등학생 때 한 번쯤 읽어봤을 거예요.
이 내용이 참 달달하면서도 애틋해서 저도 정말 좋았던, 아름다웠던 그런 작품으로 지금까지 기억하고 있습니다. 한 소녀와 소년이 처음으로 사랑을 하는 그런 풋풋한 이야기인데 제가 짧게 간단하게 그 스토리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이야기는 시골에 사는 어떤 남자아이와 서울에서 이사를 온 여자아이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시골에 살던 그 남자아이는 굉장히 내성적이고 소극적이었어요. 근데 서울에서 이사온 이 여자아이가 너무 눈에 띄니까 관심이 갔습니다. 다들 시골에 사는 아이들이라서 햇빛도 많이 받고 까무잡잡한데 이 여자아이는 서울에서 와서 햇빛도 많이 안 받아봤고 해서 얼굴도 하얗고 그리고 옷도 참 예뻤습니다. 부잣집 딸이었거든요. 그래서 아주 고운 분홍 색깔 그 스웨터를 입고 밑에는 치마를 입고 있었어요. 그래서 관심이 갔지만 이 남자아이는 소극적이니까 말을 못 걸었죠. 반대로 여자아이는 굉장히 적극적이었어요. 근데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여자가 너무 들이대면 좀 부담스럽다. 물론 요즘은 시대가 바뀌었지만 이 소설은 굉장히 옛날 소설이기 때문에 이 여자아이가 바로 다가가지 않고 좀 옆에서 이렇게 알짱알짱 거립니다. 남자아이가 말을 걸 수밖에 없게끔 좀 알짱알짱 거려요. 남자아이가 집으로 가기 위해서는 개울에 있는 징검다리를 건너야 하는데 이 징검다리 위에 여자아이가 앉아 있습니다. 다들 개울이라는 말 알고 계신가요? 강보다 훨씬 더 얕고 작아서 사람이 그냥 발을 디뎌서 건널 수 있는 그런 곳이 개울입니다. 강보다 훨씬 작은 거죠. 이 개울에 징검다리가 있는데 거기에 중간에 앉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남자아이는 좀 비켜줘 이렇게 말을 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 여자아이가 <laughs> 은밀하게 이 남자아이에게 대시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대시를 하니까 아무래도 친해질 수밖에 없겠죠. 조금씩 천천히 친해지다가 하루는 둘이 산에 같이 놀러 가기로 합니다. 산에 갔는데 어떤 어른이 곧 소나기가 내린다고 했으니까 얼른 산에서 내려가라고 말했어요. 근데 이 남자아이와 여자아이는 경고를 무시하고 산에 조금만 더 있으려고 하다가 결국 소나기를 맞게 됩니다.
그래서 둘이 소나기를 피해서 얼른 이렇게 숲을 사이로 몸을 숨겨요. 그리고 거기에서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리면서 이야기를 하다가 점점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비가 그쳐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개울물이 소나기 때문에 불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애가 여자아이를 등에 업고 이 개울을 건너갑니다. 이때 이 여자아이가 입고 있었던 분홍 색깔 예쁜 스웨터에 흙탕물이 묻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집에 갔는데 이 이후에 이 여자아이가 어디에도 안 보이는 거예요. 한참 동안 이 여자아이를 볼 수가 없었는데 한참 후에 이 여자아이가 나타나서 사실 좀 몸이 아팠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진짜 얼마나 아팠는지 볼이 쏙 들어가고 헬쓱해져 있었어요. 그래서 남자아이가 걱정을 했는데 여자아이가 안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합니다. 대추, 달콤한 대추 아세요? 저번에 우리 결혼식 에피소드에서 얘기했던 대추입니다. 그때 폐백할 때 대추를 쓴다고 했는데 이 대추 굉장히 조그맣고 귀여운데 생대추를 먹으면 달달하고 맛있죠. 그래서 이 대추를 이 여자애가 주면서 나 서울로 다시 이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소년은 그 남자아이는 대추를 받아서 먹는데 그 대추가 하나도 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러고 나서 집에 와서 아, 여자아이에게 뭐라도 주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호두를 따러 갑니다. 자기네 집에 있는 호두도 아니고요. <laughs> 남의 할아버지가 키우는 그 호두를 따다가 집으로 가지고 오는데 이걸 이 여자아이한테 줘야 되는데 이 여자아이가 이사 가기 전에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줄 수 있을까? 줘야 되는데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호두를 만지작만지작 하다가 잠에 스르르 빠져듭니다. 그렇게 잠을 자고 있는데 밖에서 두런두런 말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문틈으로 슬쩍 바깥을 보니까 부모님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글쎄 그 여자아이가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충격이죠. 그리고 그 남아있는 가족들은 이제 다시 서울로 이사를 간다고 합니다. 근데 이 여자아이가 죽기 전에 했다는 말이 더 슬퍼요.
이 여자애가 자기가 그때 이 남자아이를 만났을 때 입었던 분홍색 스웨터를 자기랑 같이 묻어달라고 했대요. 자기한테 이 분홍 색깔 스웨터를 입히고 자기를 묻어달라고 했대요. 아, 너무 슬프죠. 그 말을 듣고 이 남자아이는 방으로 다시 들어가서 이불 속에 몸을 숨기고 펑펑 웁니다. 네, 이게 바로 한국 사람들이 초등학생 때 읽게 되는 소나기라는 소설입니다. 어때요? 이게 이 어린 여자아이와 남자아이의 사랑이다 보니까 굉장히 풋풋하고 순수하면서도 참 애틋하고 슬프지 않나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소나기라는 말을 딱 들으면 왠지 모르게 애틋하고 뭔가 순수하고 풋풋하기도 한 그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이거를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이 소설을 읽어서 이 소나기라는 이미지가 그렇게 딱 머릿속에 박혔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 나라에도 아마 소나기라는 단어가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나라에서도 소나기라는 단어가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나요? 어떤지 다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우비라는 비가 있습니다. 여우비라는 비는요, 맑은 날에 내리는 비예요. 맑은 날은 하늘에 구름이 없고 해가 쨍쨍하게 떠있는 날이죠. 이런 날을 맑은 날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은 마른 하늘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늘에 물기가 하나 없이 말라 있으니까 마른 하늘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마른 하늘인데도 갑자기 비가 쏟아질 때가 있지 않나요? 이럴 때 뭔가 굉장히 신기한 기분이 들어요. 어떻게 이렇게 마른 하늘에서 비가 갑자기 쏟아지지? 그래서 그런지 옛날 사람들도 이런 비가 신기하다고 생각해서 스토리를 만든 것 같아요. 이 여우비와 관련된 스토리도 제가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옛날에 굉장히 야망이 있었던 한 여우가 산의 주인이 되고 싶었다고 합니다. 근데 호랑이가 이미 산의 주인이어서 여우가 마음대로 산의 주인을 할 수가 없었어요. 고민을 하다가 여우가 아이디어를 하나 냅니다. 아, 그래. 호랑이랑 결혼을 하면 되겠다. 그러면 호랑이의 안주인, 아내가 되는 거니까 같이 이 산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우는 호랑이랑 결혼을 하기로 합니다. 근데 사실 구름이 이 여우를 오랫동안 짝사랑을 했대요.
그래서 구름이 이 모습을 보고 눈물을 펑펑 흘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갑작스럽게 맑은 하늘에 내리는 비를 여우비라고 부른다고 해요. 지역에 따라서는 여우가 결혼하기 싫어서 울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구름이 아니라 여우가 울어서 여우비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서는 마른 하늘에서 이렇게 갑자기 비가 쏟아지면 오늘 여우가 시집 가나 봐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해요. 아니면 호랑이가 장가가나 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흥미로운 스토리죠? 근데 사실은 이렇게 스토리가 제대로 있는 거는 제가 이번에 대본을 쓰면서 처음 알게 됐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마른 하늘에서 비 내릴 때 호랑이가 장가가나 봐, 여우가 시집 가나 봐 이런 말을 하기는 하는데 왜 그럴까? 그거에 대해서는 몰랐었거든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여우가 시집 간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호랑이가 장가 간다고 하니까 뭐야, 그럼 둘이 결혼해? <laughs> 이렇게 장난으로 이야기했었는데 실제로 둘이 결혼하는 이야기였다는 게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마른 하늘에 비가 내리면 신기하니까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붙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비슷하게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라는 말도 있어요. 다들 들어보셨나요? 갑자기 그냥 맑은 날에 비도 안 오는데 꽝 벼락이 내릴 때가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이럴 때 이걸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렇게 갑자기 하늘이 맑을 때 벼락이 칠 때, 웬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야? 이렇게 말을 하는 경우보다는 나에게 갑작스럽게 무슨 불행이 닥쳤을 때 이런 말을 더 많이 해요. 특히나 맑은 하늘에 벼락이 내리치는 것처럼 정말 일이 잘 풀리고 정말 모든 게 다 잘 되고 괜찮다가 갑자기 예상하지도 못한 큰 불행이 닥쳤을 때, 아주 큰 불행이 아니더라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한국 사람들은 이게 웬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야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마른 하늘이라는 말을 굳이 붙이지 않고 아니 이게 웬 날벼락이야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그냥 갑자기 뭔가 좀 힘든 일이 생기거나 갑자기 안 좋은 일이 생길 때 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laughs> 뭐가 있을까요? 제 남편이 집에 딱 퇴근을 하고 왔는데 제가 뭔가 실수를 해서 예를 들어서 세탁기에 거품이 넘쳐나고 있다고 말을 해봅시다. <laughs> 그러면 남편이 다녀왔습니다 하고 집에 딱 왔는데 제가 세탁기 앞에서 이렇게 쩔쩔 매는 걸 보고 아니 이게 웬 날벼락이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 벼락이 칠 거라는 건 예상하지 못하니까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일이 일어나면 날벼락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뭔가 당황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 이런 표현을 알고 있었다가 이게 웬 날벼락이야 이런 말을 쓸 수 있으면 더욱 다채롭게 내 마음을 표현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아주 조금씩 내리는 비들을 일컫는 말도 있습니다. 이슬비와 가랑비입니다. 어때요? 이 단어들 참 어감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이런 어감이 예쁜 단어들을 미리 알아놨다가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이슬비는 안개같이 굉장히 조그맣게 내리는 비예요. 정말 작고 공기 중에 물방울이 이렇게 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슬비가 내리면 옷이 젖는 둥 마는 둥해서 이거 우산을 써야 돼 말아야 돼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식으로 비가 아주 조금 올 때 사람들에게 그냥 비가 조금 오네요 라고 말하는 것보다 이슬비가 오네요 이렇게 말하면 아, 그만큼이나 조금 오는구나 하고 전달이 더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가랑비는 이슬비보다는 조금 더 굵지만 여전히 굉장히 가는 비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비보다 훨씬 가늘어요. 그래서 가랑비 정도면 아무리 맞아도 그렇게까지 폭삭 젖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가랑비를 맞고 있으면 내가 젖고 있는지 모르게 되기도 합니다. 이것 때문에 생긴 속담도 있는데요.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라는 속담입니다. 아주 사소한 것이 쌓이고 쌓여서 큰 결과를 만들 때 쓰는 말이에요. 가랑비라는 건 굉장히 작아서 그 맞는 순간에는 젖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가랑비를 맞고 있으면 젖게 되니까 이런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면 매일 아침 커피를 한 잔씩 마신다고 생각해 봅시다. 뭐 비싼 곳은 3, 4천 원 하기도 하는데 편의점 카페나 아니면 굉장히 저렴한 카페들은 아메리카노 한 잔이면 1,000원, 2,000원이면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렇게 큰 돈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매일 아침 아메리카노를 사서 마신다면 한 달치를 계산해 보면 꽤 큰 돈이 돼요.
그래서 이럴 때, 아, 내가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몰랐네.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어요. 내가 아주 조금씩 조금씩 뭔가 하다가 크게 쌓였을 때, 아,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몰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이 아주 작은 일들을 그냥 하면서 이 정도는 괜찮아 라고 말할 때, 야, 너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르는 거다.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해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비가 반가운지 싫은지에 따라서 이 비의 이름을 다르게 부를 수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날씨가 굉장히 덥고 햇볕도 따가울 때에는 비가 좀 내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비가 한번 내리고 나면 좀 시원해지잖아요. 그리고 또 한참 동안 비가 안 내리면 땅이 말라버리죠. 이걸 가뭄이라고 합니다. 가뭄이 심하게 들 땐 농사를 짓기도 어렵고, 그리고 물도 나중에 부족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뭄이 들 때에는 비가 정말 꼭 좀 내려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비가 간절해져요. 그럴 때 딱 비가 내리면 이걸 우리는 단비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달콤한 비라는 뜻이에요. 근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 빗물의 맛이 달콤한 건 아닙니다. 정말 달콤한 음식 먹으면 맛있고 좋잖아요. 그렇게 맛있고 달콤한 음식처럼 비가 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다렸던 비를 단비라고 부르기도 하고, 꼭 비가 아니어도 내가 오래전부터 기다렸던 뭔가를 얻게 되면 그걸 단비 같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보면 취업 준비하느라 힘들었던 사람은 합격 소식이 들려온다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러니까 합격 소식이 참 단비 같았다. 단비 같은 합격 소식이 들려왔다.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어요. 또 만약에 매일매일 일하느라 힘들었다면 주말에 쉬는 시간이 정말 단비 같겠죠. 이럴 때도 단비 같은 휴식 시간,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단비는 정말 고맙고 반가운 존재예요. 그래서 어떤 부모님들은 아이에게 단비라는 이름을 지어주기도 합니다. 이 단비라는 이름은 어감이 참 예뻐서 보통 남자아이에게는 지어주지 않고 여자아이에게 지어줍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비가 너무 오랫동안 와서 짜증나기도 하죠. 그럴 때는 이 비를 궂은 비라고 부릅니다.
궂다라는 말은 뭔가 안 좋고 불쾌할 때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날씨가 궂다라고 하면 날씨가 별로라는 뜻이에요. 궂은 날씨가 계속됐다. 요즘 날씨가 궂다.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죠. 그리고 궂은 일이라는 말도 많이 써요. 궂은 일이라면 굉장히 기분 나쁘고 <laughs> 하기 싫고 귀찮은 일입니다. 뭐가 있을까요? 보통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거 이런 것도 궂은 일이고 좀 농사 같은 걸 짓거나 청소 같은 거 하는 건 굉장히 힘들고 또 지저분한 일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일들을 궂은 일이라고 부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험상궂다, 심술궂다 라는 단어들에도 궂다라는 말이 들어갑니다. 험상궂다라는 말 다들 아시나요? 뭔가 얼굴이 좀 무섭고 험악할 때 험상궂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의 인상은 굉장히 험상궂었다. 그 아저씨는 험상궂은 표정으로 나에게 쏘아붙였다. 이런 식의 말들을 할 수 있겠죠. 험상궂다고 하면 약간 헐크 같은 <laughs> 그렇게 화가 나고 뭔가 좀 우락부락한 그런 이미지의 사람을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심술궂다는 건 성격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괜히 작은 일인데 고집 부리고 남들에게 심술 부리는 사람 있죠? 그런 사람 보고 심술궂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식으로 궂다라는 말은 안 좋은 걸 이야기할 때 쓰이는 말이에요. 그래서 궂은 비라고 하면 정말 싫고 안 좋은 비라는 뜻이에요. 계속 날이 우중충하고 비가 계속 계속 내리면 정말 짜증나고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내리는 비를 궂은 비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니 대체 이 궂은 비는 언제 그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말할 수도 있고, 오늘 소풍을 가기로 했는데 궂은 비가 그치질 않아서 못 갔다. 이런 식으로 말할 수도 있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요. 어때요? 다들 좀 흥미로웠나요? 한국은 장마전선이 결국은 북상해버려서 남하에 오지를 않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더운 거죠. 이럴 때 비가 내려주면 진짜 단비 같을 것 같은데 비가 내리지를 않네요.
일본도 요즘 상황이 비슷하다고 들었어요. 사실 일본이나 한국뿐만이 아니라 많은 나라들이 너무 심하게 덥죠. 열사병 환자들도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정말 건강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 잘 챙기셔서 계속 이렇게 우리 함께 즐겁게 한국어 공부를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야기 마무리 해볼 건데요. 한동안 이야기 마무리하고 제가 댓글을 읽어드렸죠. 근데 이번에 남편과 대화를 하는 새로운 코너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편하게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거는 이 새로운 코너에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댓글도 한두 개쯤 읽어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사연이 있으시다면 제가 사연도 받을 테니까 이 사연을 제가 읽어드리고 남편이랑 이야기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조만간 사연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링크를 제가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영상 즐거우셨다면 좋아요랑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즐거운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laughs>